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천시정뉴스입니다. 김천시는 지난 팔월 이십삼일 다중이용시설 테러에 대한 대응 능력을 높이기 위해 민관 군경 합동 실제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김천시 문화예술회관 폭탄 테러에 따른 종합 대응 훈련으로 진행됐으며 제오팔삼칠 부대 삼 대대, 김천경찰서, 김천소방서, 한국전력공사 김천지사와 케이티 김천지사 등 백육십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이날 훈련에서는 테러 의심 해외 우편물에 대한 대응 방법이 포함되었으며 드론과 로봇견을 투입하여 테러범 수색을 지원하는 등 첨단 기술의 실전 운영 가능성에 대한 검토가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전시 비상식량 시식회와 심폐소생술 체험, 민방위 용품 전시 등 시민과 함께하는 체험 행사도 이어졌습니다. 김천시는 농산물 소비 촉진과 부가가치 향상을 위해 지역 대표 특화 음식 개발에 지원을 아끼지 않고 펼쳐온 결과 다양한 가공 제품들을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대중성을 확보한 상품 여덟 개를 팔맛 대장경으로 선정해 파워블로그, 인스타그램, 신문 탑재 등 온라인 홍보뿐 아니라 전국 축제와 각종 박람회에 다양한 방법으로 홍보하고 팔월에는 홍보책자도 만들어 적극 알리기에 나섰는데요. 팔맛대장경은 김천자두로 만든 오삼이 김천 밀맥주와 별이 막걸리, 김천호두로 만든 호두먹방과 김천호두찰빵, 김천샌드, 자두 찰보리빵, 샤인머스켓 젤리 샤곰샤곰, 지뢰 흑돼지빵으로 소비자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김천시 관계자는 김천 대표 특화 음식 개발 사업으로 새로운 가공 제품들을 개발하고 있으며 맛있는 김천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관광 트렌드에 맞는 적극적인 행정을 추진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김천시는 올해 삼월 환경부에서 공모한 무공해차 전환 브랜드 사업에 선정되어 총 사업비 십이억 원을 지원받아 전기자동차 충전시설을 추가 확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김천시는 사업 선정 이후 김천시청 등 열세 개소에 스물일곱 기의 충전시설 설치 공사를 진행했으며 팔월 중순부터 일부 개소는 공사와 시험운전이 완료되어 일반 시민들에게 개방 중인데요. 이로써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부항댐과 직지사 등과 같은 관광지와 충전 취약지구였던 읍면 지역의 전기자동차 충전 여건이 개선됐습니다. 김천시 관계자는 전기자동차 보급 추세에 발맞춰 충전시설 또한 계속 확충하여 전기자동차 충전 인프라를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문화가 있는 날 월간 김촌극장 팔월 축제가 지난 이십육일 밤 감천변 황산 아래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축제는 빛과 함께 쏟아지는 황산폭포를 배경으로 다양한 김천 문화 동아리들이 참여해 성황을 이루었는데요. 김천 빛내농악과 트럼펫, 피아노와 베이스가 어우러진 공연에 시민들의 뜨거운 환호를 받았으며 라틴 댄스 그룹 와 보라카이의 화려한 라틴 댄스로 뜨거운 한여름밤을 달구었습니다. 또한 서정적인 팬플룻의 선율과 락밴드의 화려한 무대로 관광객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했으며 다양한 먹거리가 가득한 김천택 포차를 통해 시민들의 입맛도 사로잡았습니다. 행사 관계자는 매달 마지막 주에 열리는 문화가 있는 날 행사를 통해 시민이 함께하는 지역의 대표 문화 프로그램으로 확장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